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은 윤석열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 여사가 2024년 총선 공천 과정에 부적절하게 개입했다는 주장이 중심입니다. 이는 단순한 논란에 그치지 않고 정치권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앞으로 정치적 지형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으로 평가됩니다. 이 사건의 전개 과정, 양당의 대응, 그리고 정치적 파급 효과 등을 길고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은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에 의해 처음 제기되었습니다. 2024년 총선을 앞두고 김 여사가 국민의힘의 공천 과정에 개입하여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결정을 내렸다는 주장이 그 핵심입니다. 특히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김 여사가 국민의힘의 오선 중진 의원에게 지역구를 옮겨 출마하도록 요청했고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지역별 맞춤형 공약을 마련하자는 제안까지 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의혹이 사실로 밝혀질 경우 김 여사가 사실상 당무와 선거 과정에 깊숙이 개입한 것이라는 해석이 가능하며 이는 공직선거법 위반 및 국정농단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이 야당을 중심으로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이를 김건희 특검법의 조사 대상에 포함시켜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 문제를 정치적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에는 몇 가지 핵심 사항들이 포함됩니다. 첫째, 김 여사가 국민의힘 내부에서 특정 후보에게 지역구 변경을 요청했다는 주장입니다. 이는 단순한 의견 제시에 그치지 않고 김 여사가 적극적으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둘째, 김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이 공동으로 지역 맞춤형 공약을 마련하자는 제안을 했다는 주장입니다. 이러한 제안이 선거를 앞두고 특정 후보에게 유리한 영향을 미치기 위한 것이라면 이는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의혹을 더 키운 사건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음성 파일의 존재입니다. 2022년 보궐선거 당시 김건희 여사의 지인이었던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이를 주변에 자랑하듯 들려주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녹음 파일은 김 여사의 공천 개입을 직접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녹음 파일의 존재에 대해서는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과 천하람 의원은 녹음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주장하며 김건희 여사와의 대화가 공천과 관련이 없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또한 녹음의 진위 여부와 그 내용에 대해 당사자들 간의 명확한 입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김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전혀 사실이 아니며 이는 야당의 근거 없는 정치적 공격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공천은 당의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철저하게 관리되며 김 여사가 이에 관여할 여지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 최고위원 김종혁 또한 이러한 의혹 제기는 부당한 정치적 공세라고 주장하며 김 여사를 둘러싼 논란이 결국 여당 전체를 공격하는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김종혁 최고위원은 김 여사의 개입 여부를 떠나 이러한 논란은 야당이 국민의힘을 정치적으로 공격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을 국정농단 사건과 비교하며 이를 해결하기 위한 특검 도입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야당은 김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이 단순한 정치적 스캔들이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본을 흔드는 일이라고 주장하며 이를 규명하기 위한 특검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김건희 여사가 공천 과정에 개입했다는 것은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무너뜨리는 국정농단이라며 이와 같은 의혹을 묵과하는 것은 윤석열 정부의 부패를 방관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한 야당은 이러한 의혹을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비슷한 국정농단 사태가 반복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은 단순한 개인적 논란을 넘어 정치권 전체에 큰 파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특히 2024년 총선을 앞두고 여야 간의 대립을 더욱 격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야당은 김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을 바탕으로 윤석열 정부의 정당성을 공격하고 있으며 국민의힘은 이를 막기 위한 방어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의혹은 2024년 총선뿐만 아니라 이후의 정치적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야당이 특검을 통해 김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을 규명할 수 있을지 여부가 중요한 쟁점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러한 논란이 실제로 법적 문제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 있지만 야당의 지속적인 압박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여론의 향방에 따라 사건의 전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의혹은 한국 정치의 중요한 이슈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스캔들을 넘어 여당과 야당 간의 치열한 공방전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2024년 총선과 이후의 정치 지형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야당은 김 여사의 개입 의혹을 국정농단으로 규정하고 특검 도입을 요구하고 있으며 국민의힘은 이를 정치적 공세로 간주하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 논란의 향후 전개는 관련 증거 확보와 특검 도입 여부에 달려 있으며 정치권의 주요 이슈로 남을 것입니다.